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중년의 활력을 책임지는 채널 활기찬 중년의 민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메이트 지연입니다. 민수님, 지난 오 킬로미터 완주 챌린지 이후에 댓글로 인생 첫 완주에 성공했다며 감격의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.
맞아요. 저도 오 킬로미터를 완주하고 나니 이제 두려움보다는 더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목표를 세웠습니다. 바로 꿈의 거리라고 불리는 십 킬로미터 완주입니다. 그런데 오 킬로미터의 딱 두 배라니 갑자기 덜컥 겁이 나기도 해요.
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. 오 킬로미터가 러너의 세계에 입문하는 졸업식이었다면 십 킬로미터는 중급 러너로 인정받는 첫 번째 관문이거든요. 두 배로 늘어난 거리만큼 오 킬로미터 뛸 때와는 다른 더 똑똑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부상 없이 즐겁게 십 킬로미터라는 벽을 넘을 수 있는 체계적인 거리 늘리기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
똑똑한 접근법 정말 기대됩니다. 가장 중요한 원칙은 뭔가요?
장거리 훈련에서 단 하나의 황금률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십 퍼센트 룰을 이야기할 겁니다.
십 퍼센트 룰이요?
네. 일주일 총 달리기 거리를 이전 주보다 십 퍼센트 이상 늘리지 않는다는 원칙이에요. 의욕에 앞서서 갑자기 달리는 거리를 확 늘리는 것이 중년 러너에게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부상의 원인이거든요. 예를 들어 이번 주에 총 십오 킬로미터를 뛰었다면 다음 주 목표는 최대 십육 점 오 킬로미터를 넘지 않게 조절하는 거죠.
아하, 조급해하지 않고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군요. 그럼 십 킬로미터를 위한 훈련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성해야 할까요?
십 킬로미터 훈련은 크게 세 가지 종류의 달리기로 구성됩니다. 바로 장거리 달리기, 회복 달리기, 그리고 휴식입니다. 첫째, 일주일에 딱 한 번 장거리 달리기, Long run을 해야 합니다. 주말 등을 이용해서 평소보다 긴 거리를 달리는 날이죠. 십 킬로미터 완주를 위한 핵심 훈련으로 바로 이 장거리 달리기의 거리를 십 퍼센트 룰에 맞춰 매주 조금씩 늘려나가는 겁니다.
일주일에 한 번은 길게 달리는 날을 정하는 거군요.
맞아요. 그리고 둘째, 주 이, 삼 회 회복 달리기, Easy Run을 합니다. 이건 장거리 달리기보다 훨씬 짧은 거리를 아주 편안한 속도로 달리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매일 힘들게 달려야 실력이 는다고 오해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이 가벼운 달리기가 피로를 풀면서 우리 몸의 유산소 능력을 꾸준히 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
강약 조절이 핵심이군요.
바로 그거죠. 그리고 셋째, 휴식과 보강 운동입니다. 쉬는 것도 훈련의 일부라는 말 이제 다들 아시죠? 달리기가 늘게 하는 건 바로 이 휴식 시간입니다. 그리고 팔 편에서 배운 코어 둔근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늘어난 거리를 버텨낼 수 있는 튼튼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장거리 달리기 한 번, 회복 달리기 두세 번, 그리고 휴식과 근력 운동. 완벽한 조합이네요.
거리가 길어지면 오 킬로미터 뛸 때와는 다른 주의사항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십 킬로미터를 위한 새로운 전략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페이스 조절. 장거리 달리기를 시작할 때는 오 킬로미터 뛸 때보다 훨씬 더 느리게 출발해야 합니다. 에너지를 아껴야만 끝까지 완주할 수 있어요. 둘째, 에너지 보충. 육십 분 이상 달리게 되면 중간에 에너지가 고갈될 수 있습니다. 사십 분 정도 지났을 때 에너지 젤 같은 간단한 보충식을 섭취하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. 대회 날 갑자기 먹으면 탈이 날 수 있으니 훈련 때 미리 시도해보는 거죠.
드디어 달리는 중간에 뭘 먹어야 하는 단계까지 왔군요.
네, <laughs> 맞아요. 셋째, 멘탈 관리. 십 킬로미터는 심리적으로도 긴 거리입니다. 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저기 다리까지만 가자, 공원 한 바퀴 더 돌자 하는 식으로 목표를 잘게 쪼개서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.
와, 정말 실용적인 팁이네요. 정리하자면 십 킬로미터 완주의 비법은 일 번 십 퍼센트 룰을 지켜 부상을 막고, 이 번 장거리 달리기로 거리를 늘리고, 삼 번 페이스 조절과 에너지 보충 같은 새로운 전략을 익히는 거군요.
완벽합니다. 이 원칙들만 지키신다면 십 킬로미터는 더 이상 두려운 벽이 아니라 여러분이 충분히 성취할 수 있는 즐거운 목표가 될 거예요. 오 킬로미터 완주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저의 다음 목표 십 킬로미터 완주를 향해 오늘부터 다시 달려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다음 십오 편에서는 이제 거리와 친해진 여러분을 위해 조금 더 빨리 중년을 위한 스피드 훈련 입문편을 준비했습니다. 부상 없이 안전하게 달리기 속도를 높이는 비법 기대해 주세요.
네, 지금까지 민수.
그리고 지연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